안녕하세요, 백카사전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2017년식 LF 쏘나타 케어플러스 사양의 차량이고요. 신차가는 출고 당시에 2700만원 정도 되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선택 사양으로는 이렇게 이제 내비게이션과 그 다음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우선 계기판부터 보시면 지금 계기판은 클러스터 계기판은 아닌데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들을 이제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공기압도 이렇게 같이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지금 평균 연비가 원래는 한 12km 정도 나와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단지 안에서만 움직이다 보니까 좀 평균 연비가 굉장히 짧아진 점이 있습니다. 그 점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버튼들은 이제 AV 관련 버튼, 그 다음에 통화, 블루투스 통화 관련 버튼들이 여기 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트립 컴퓨터와 그 다음에 이쪽에 원래는 스마트가 아니죠. 크루즈 컨트롤 버튼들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지금 막혀 있죠. 그래서 아마 요 상위 사양에는 아마 여기 들어갈 텐데 지금 이 차량에는 이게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조금 아쉽고요. 아마 이제 시중에 5만원 정도로 이제 버튼만 여기 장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안에 배선은 이미 다 들어가 있을 텐데 버튼만 장착을 하시면 동일하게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YF 쏘나타나 이제 K5 처음에 출고 당시에도 이렇게 버튼이 막혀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특이하게 후측방 경보 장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각지대에 이제 경보로 이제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기능이죠. 그리고 실내는 굉장히 지금 세련되게 나왔어요. 검은색과 이렇게 그 갈색의 투톤으로 이제 매칭이 돼 있고요. 시트도 갈색 시트입니다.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있고, 그리고 이런 센터 fascia에도 갈색과 검은색 패턴이 계속해서 이제 반복돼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옵션이 풍부한 편은 아니지만 굉장히 좀 고급차 같은 느낌을 그렇게 주고 있죠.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이제 블루링크가 안 되는 그냥 기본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네요.
스피커는 지금 앞쪽에 총 4개, 하나 더 있나요? 일단은 제가 보이기에는 4개예요. 지금 도어 쪽에 각각 하나씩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트위터 스피커가 또 하나씩 있어서 일단 4개. 그리고 이쪽은 잘 안 보이네요. 이쪽은 잘 안 보이고, 그 다음에 후석 쪽에도 기본 스피커 2개와 그 다음에 이제 또 추가로 하나 스피커가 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들어보시죠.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고요. 소리는 굉장히 괜찮죠. 라디오인 것을 감안해도 저음도 상당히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아반떼 스피커보다 조금 더 상위 스피커 같아요. 기본 스피커긴 하지만 그렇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방식은 이제 로타리 방식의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동식이지만 그렇게 이제 좀 저렴한 티가 나지는 않죠. 이런 버튼들이 다 전자식이기 때문에 반전자식, 반수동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 이렇게 3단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핸들도 이렇게 열선 핸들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변속기는 6단 변속기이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세 가지로 설정이 가능하네요. 스포츠, 노멀, 에코 모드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요건 전방 센서죠. 요걸 켜놓고 이제 드라이브 상태로 앞에 물체가 있을 때는 이제 앞쪽에서 경보음이 납니다. 특이하게 이제 요거가 이제 이 차에는 쏘나타를 좀 격을 높여주는 옵션 같은 느낌인데, 후석 커튼이죠. 이런 식으로 보통 그랜저급에 들어가는데 특이하게 이게 쏘나타에 들어가 있네요. 후석 커튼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썬루프도 한번 열어볼게요. 썬루프는 이제 와이드 파노라마 썬루프죠. 가운데 기둥이 없어요. 그래서 개방감도 상당합니다.
뒷좌석에서도 채광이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선루프죠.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만큼 채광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뭐라고 하죠? 이 블라인드? 블라인드 버튼과 그 다음에 이 선루프 버튼이 별도로 돼 있는 이런 모양이 조작하기가 굉장히 편리해서 요런 버튼 방식이 굉장히 좀 옛날에는 이게 통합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조작이 불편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 구분되어 있는 게 훨씬 좋네요. 그래서 운전석과 조수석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시트는 전동 시트는 아니에요. 그래서 각도, 그 다음에 높이, 그 다음에 앞뒤로 이렇게 수동으로 조정을 하고, 조수석도 당연히 마찬가지죠. 근데 특이하게 리어 커튼은 전동식입니다. 약간 옵션이 좀 미스매치긴 한데 요게 있어서 이제 또 후석은 굉장히 또 이제 신경을 써서 가족들이 좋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네요. 지금 시동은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굉장히 조용하죠? 실내에서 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이제 소리가 지금 다른 차 소리가 오히려 더 크게 들리고 있죠.
한 달 넘어가면
네, 휠은 17인치 휠이
알았어. 병원 가서 한번 보지. 일단
탑재가 돼 있고, CVVL 엔진이라고 이렇게 뒤에 레터링이 돼 있네요. 이게 거의 GDI 최후기형이죠. 그래서 그런지 이제 소리나 진동 같은 거는 굉장히 잘 잡아놨습니다. 본넷을 한번 열어볼게요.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아이 미스 코리아가
네, 본넷을 열어야 지금 소음이 조금씩 들리고 있는데, 이게 이 정도면 idling 소음이 거의 안 들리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뒷좌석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쏘나타가 이래서 택시로 많이 쓰이나 봅니다. 쏘나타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공간이 엄청 넓어요. 지금 보시면은 조수석, 그 다음에 운전석 측 공간이 굉장히 넓고, 그 다음에 뒤에 리어 커튼, 수동식 리어 커튼도 양쪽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2단 조절 열선도 들어있네요. 이게 그래서 이게 케어 플러스라는 사양이 좀 앞좌석에서 몇 개 옵션을 빼고 좀 뒷좌석의 사양을 늘려준 옵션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공조장치도 이렇게 뒤쪽에 제공이 되고 있죠. 그리고 유아용 시트를 2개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렇게 고정장치가 보이시죠? 그 다음에 헤드레스트는 총 3개고요. 그래서 3명이 이렇게 앉으실 수가 있고, 가운데는 이렇게 팔걸이로 쓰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요 공간이 이제 장척물을 실을 때 이렇게 해서 트렁크와 연결이 되어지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키 같은 거를 이렇게 길게 이렇게 트렁크부터 여기까지 놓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룸램프가 이렇게 사이드에 배치가 되어 있고, 개방감은 요렇습니다. 뒷좌석에서의 개방감 굉장히 좋죠. 트렁크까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VDC 버튼도 안전 사양으로 같이 있는데 저희가 말씀을 못 드렸네요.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요. 당연히 굉장히 넓죠. 이제 택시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스통이 이미 절반 정도를 차지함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짐이 들어가는데, 가솔린 차기 때문에 일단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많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실내 외관 살펴보셨고요. 주행 테스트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행 테스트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선 LF 쏘나타는 일단 모델 체인지가 지금 마이너 체인지로 더 뉴라이즈 쏘나타가 한번 나왔고, 그 다음에 지금 나오는 DN8 쏘나타가 나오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후측방 경보 센서도 기본으로 이제 차량에 들어가 있어서 케어 플러스에 들어가 있는 거죠. 기본 사양은 아닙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안전운전 하는데 도움을 주고 있고요.
시야는 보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대한민국 이제 세단의 기본이 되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시야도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뒤쪽은 이제 커튼을 내려서 이렇게 또 시야를 확보를 하거나 이렇게 커튼으로 시야를 조정하시면 되겠네요. 이제 뒷좌석에 좀 이제 가족들이나 중요한 분들이 타고 계셨는데 좀 햇빛을 가리고 싶으시면 햇빛 가리개를 올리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깜빡이는 triple turn signal 방식, 살짝만 터치하면은 세 번 울리고 꺼지는 그런 방식이네요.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스포츠 모드로 놓고 달릴 만한 사실 조건은 아니지만 해보겠습니다. 가속력 굉장히 좋죠? 풀악셀이 아닙니다 지금. 시속 100km까지 금방 올라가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게요. 네, 브레이크도 차가 쏠리지 않습니다. 그냥 이제 직진성을 유지하면서 속도를 원하는 만큼 줄여주고 있죠. 그래서 쏘나타가 정말 균형이나 기본기는 굉장히 훌륭한 차량이에요. 이제 쏘나타가 기본이 돼서 거기에 이제 좀 더 고급성을 더하면 이제 그랜저가 되고, 이제 쏘나타에서 조금 더 라이트하게 나오면 그게 이제 아반떼가 되기 때문에 이제 기준이 되는 그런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핸들링이라든가 가속성, 이제 브레이킹, 제동력 다 우수하죠. 핸들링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은 다 이제 이렇게 전자식, 유압식이 아니죠. 전동식 스티어링이 들어가는데 유격이나 이질감은 전혀 없어요. 그래서 한 손으로도 편리하게 돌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가볍죠. 거의 감도는 그랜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랜저도 요 정도로 가볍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렇게 쏘나타를 타셨던 분들이 예전에는 이제 가장으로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신 30, 40대 이상 분들이 이제 쏘나타를 보통 타셨는데, 요즘은 젊은 분들이 많이 타시면서 이제 디자인도 점점 젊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그 운전의 질감 같은 거는 그대로 계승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반떼보다도 핸들링이 가볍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도 쉽게 핸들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에코 모드에서는 연비가 절감이 되겠죠. 에코 모드로 전환을 하게 되면 이렇게 에코라고 표시가 뜨게 되고, 엔진의 이제 회전수와 그 다음에 변속 타이밍을 제어를 해서 연비를 최적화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가급적 RPM을 2000 정도 선에서 유지를 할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이제 스포츠 모드 같은 경우에는 엔진의 회전수를 최대한 끌어내겠죠. 그래서 변속 타이밍을 늦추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엔진의 힘을 더 짜내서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자식으로 전환만 해도 성능 차이가 확연하게 느껴지죠. 그래서 후측방 경보장치가 달려있기는 한데 이런 식으로 이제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깜빡이를 켜서 내가 옆으로 가겠다 라는 시도를 했을 때 옆에 차가 있으니까 가지 말라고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이제 사람의 육안으로 판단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사람이 놓친 부분이 있다면 이제 거기서 센서가 잡아주는 게 맞겠죠. 아직까지는 100% 이제 완벽한 센서가 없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도 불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아마 사각지대가 아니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큰 차는 이렇게 잘 감지하네요. 근데 어쨌든 이제 육안으로 무조건 판단을 하시고 보이지 않는 부분에 있어서 그때 2차적으로 이제 센서를 통해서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각지대 센서에 불이 들어오지 않았다고 들어갔을 때 사고가 나도 현대에서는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요즘 나오는 스마트 크루즈도 마찬가지겠죠. 네, 여기까지 할까요? 네, 쏘나타의 주행 테스트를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